안녕하세요. 최근 스팩 열풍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미국 월가에서는 대형 헤지펀드부터 정치인과 스포츠계 인사까지 잇따라 스팩 설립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서학개미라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도 미국 스팩에 큰 관심을 보이는데요. 먼저 스팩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스팩이란 특수목적 기업의 한 종류인데요. 페이퍼 컴퍼니의 형태로 운영되며 기업 인수합병이 유일한 목적으로 운영되는 기업을 말합니다. 주식시장에 들어오지 못하는 비상장 주식회사가 주식시장에 쉽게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투자자로서는 인수합병에 참여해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피인수 기업은 합병을 통해 증시에 상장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스팩의 경우 2년 안에 인수합병을 할 회사를 찾지 못할 경우 상장 폐지되고 투자자에게 투자금을 돌려줍니다. 특히 2020년은 스팩의 해였는데요. 총 242개의 스팩이 상장되었으며 인수합병에 실패해서 상장 폐지가 된 스팩은 없었습니다. 이러한 스팩 열풍을 바라보는 시각도 다양한데요. 스팩 시장이 팽창하자 스팩을 통해 상장된 기업에 대한 우려도 공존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스팩을 통해 상장한 니콜라가 있습니다. 상장 후 기대를 받으며 주가가 폭등했지만 실적도 없고 기술도 논란이 있어서 다시 폭락한 바 있습니다. 우회 상장으로 검증되지 않은 기업이 상장할 수도 있어서 개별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줄여주는 투자 상품이 바로 스팩 ETF입니다. 스팩 ETF가 미국 시장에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ticker명 SPAK, SPCX, SPXZ 등 3개의 ETF가 상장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상장한 SPAK는 작년 9월 30일에 상장되었고 가장 최근에 상장한 SPXZ는 올해 1월 20일에 상장했습니다. 먼저 SPAK는 2억 5천만 불 이상의 스팩 회사나 스팩을 통해 합병된 회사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60%는 스팩으로 합병된 회사에 투자하고 40%는 합병 전 스팩에 투자하는데요. 분기별 rebalancing을 통해 비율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조정합니다. 시가총액 순으로 투자하지만 12%의 개별 종목 한도가 있는데요. 5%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는 종목의 합이 45%를 넘지 말아야 하는 조항도 있어서 소수의 종목이 과대대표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 상장한 지 2년이 지난 종목은 투자에서 제외됩니다. SPAK의 특징은 인덱스 ETF라는 것인데요. 펀드 매니저의 판단이 아니라 정해진 룰에 따라 거래합니다. SPCX는 합병전 스팩에 투자하는 active ETF인데요. 정해진 룰이 아니라 펀드 매니저의 판단에 따라 거래합니다. 최대 20%까지 현금이나 단기 채권에 투자할 수 있는 등 비교적 자유롭게 운용합니다. SPCX의 기본 전략은 ETF 운용사가 가장 유망한 스팩을 선택해서 인수합병이 발표되었을 때 주가 상승을 통한 투자 수익 극대화를 중점으로 운용하는데요. 합병 전 스팩에만 투자합니다. 주로 스팩의 경영진과 스팩의 가치 평가를 기준으로 투자할 스팩을 고른다고 밝혔습니다.
SPXZ는 가장 최근에 상장한 스팩 ETF로 SPCX와 마찬가지로 스팩에 투자하는 active ETF인데요. 펀드 매니저의 판단으로 투자했을 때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철학을 가진 것은 비슷하지만 크게 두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3분의 1은 합병 전 스팩에 투자하고 3분의 2는 스팩으로 합병한 회사에 투자한다는 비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또 전 종목 동일 비중 투자로 분산 투자를 강조했습니다. SPAK처럼 포트폴리오에서 제외하는 기간도 따로 정해두지 않았는데요. SPXZ 펀드 매니저에 따르면 기업이 좋다면 장기적으로 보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마존을 예로 들면서 혁신 기업인데 팔아야 할 이유가 없으면 팔지 않겠다고 합니다. 제2의 아마존이 될 기업을 찾아서 장기간 보유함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겠다는 것입니다. 급격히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할 때 생기는 단점인 변동성은 여러 산업의 다양한 종목에 분산 투자하면서 상쇄하겠다고 합니다. 세 가지 스팩 ETF 모두 스팩 관련 기업에 투자한다는 점에서 비슷합니다. 하지만 운용 전략을 자세히 살펴보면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팩 관련 지수에 따라 정해진 룰에 맞춰 투자해서 펀드 매니저의 개입을 최소화한 SPAK, 펀드 매니저에게 재량권을 주어서 합병 전 스팩에만 투자하는 SPCX, 스팩 합병을 통한 회사에 투자하는 비중이 높고 장기간 보유로 수익률을 높인다는 전략을 가진 SPXZ 등 어느 것이 더 낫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패시브 전략으로 운용보수 등 비용을 최소화하고 싶으시면 SPAK, 합병 전 스팩에 집중 투자하고 싶으시면 SPCX, 스팩 합병을 통해 주식시장에 상장된 기업에 장기간 투자하고 싶으면 SPXZ가 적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팩 ETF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적절한 ETF를 선택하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